자, 우리 하온이 인사하세요. 애 얼굴이 안 보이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근데 그 눈이 왜 그러지? 뭐? 눈, 눈알이 어디 갔지? 응?
뭐, 참, 희망이가 짜증나서 슬퍼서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런 거는 할, 하온이가 할머니한테 너무 장난을 심하게 해서 그런 거 아닐까?
네. 그래서 죄송해요 했어요.
그래? 이제 하지 마세요. 음. 이제 나가서 노세요. 눈 그렇게 하지 말고. 나가서 노세요. 아까 잠깐 밖에 나갔다 왔는데 어, 저희 엄마가 막 지금 이제 그 저희 시댁에 보내드릴 막 호박이며 배며 막 뭐를 따 이렇게 막 따셨어요. 근데 애기랑 같이 막 열심히 땄는데 지금 이제 벌레가 많고 또 뱀이 나올 수도 있고 하니까 이제 가까이 오지 말라고 했는데 애기가 막 사방팔방 막 뛰어다니고 막 쫓아다니고 이러니까 이제 할머니가 화를 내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애가 놀랬나 봐. 지 딴에는 애교를 핀 거였는데 할머니 도와드리려고 한 거였는데 혼나니까. 응? 괜찮아요. 할머니가 그래도 평소에 다 져줘, 져줘. 위험하니까 화낸 거야. 위험하니까. 음, 그래서 섭섭했나 봐. 그런데 이제 애기가 저한테 와가지고 엄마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이러더라고. 그래서 또 얘가 또 무슨 사고를 쳤나 어, 속으로 하면서 왜 무슨 일인데 그랬더니 그 얘기를 해, 해주더라고. 네, 듣고 귀여웠어. <laughs> 귀여웠어. 우리 엄마도 내일 되면 이제 저랑 애기랑 이제 시, 시댁으로 갈 텐데 혼자 엄마가 계실 텐데 조금 허전하실 것 같아요. 그죠? 음, 아빠랑 그동안 못했던 얘기 하시면서 또 예, 많이 우시겠죠? 천국에 계신 아빠가 엄마를 잘 위로해 주셨으면 좋겠네. 그리고 엄마가 제가 데리러 올 동안 잘 지내셨으면 좋겠어요. 또 여기에 또 아빠가 계실 때 또 이제 같이 친하게 지냈던 친구분들 계세요. 네. 음, 그분들이 또 엄마를 잘 챙겨주시고 또 맛있는 것도 드시고 오랜만에 막걸리도 드시고 그러실 것 같습니다. 서울 막걸리를 두 병 사오는 걸 내가 살짝 봤어. <laughs> 재밌게 잘 지내시겠죠. 어, 제가 그때 엊그저께 공연을 하고 집에 와서 구십 장을, 시편 구십 장을 읽었는데 녹화를 못했나 봐요. 자료가 없더라고. 그럴 땐 뭐다? 다시 읽으면 되죠. 그죠? <laughs> 그래서 오늘은 구십 장만 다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구십 장 제사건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기도. 주님, 주께서는 대대로 우리의 거처가 되셨습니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상을 주께서 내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인생들아 너희는 돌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앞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고 밤이 한 순간 같습니다. 주께서 그들을 쓸어가시면 그들이 잠들게 되니 아침에 돋는 풀과 같습니다. 아침에 그것이 꽃을 피우며 자라다가 저녁에는 시들어 말라버리고 맙니다. 우리가 주님의 노에 소멸되고 주님의 분에 놀랍니다. 주께서 우리 죄악을 주님 앞에 두시고 우리의 은밀한 것을 주님의 얼굴빛 가운데 두시니 주님의 분노에 우리의 날이 모두 사라지고 우리의 일생이 단숨에 끝납니다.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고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고 신속히 지나가니 우리가 날아갑니다. 누가 주님의 진노의 능력을 알며 주님의 분노의 두려움을 알겠습니까? 우리의 나이들을 셀 수 있도록 가르치셔서 우리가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여호와시여 돌이키소서. 언제까지입니까? 주님의 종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아침에 주님의 은혜로 우리를 민-, 만족하게 하셔서 우리 평생에 즐거워하며 기뻐하게 하소서. 주께서 우리를 괴롭게 하신 날수, 날수만큼 우리가 재앙을 본 연수만큼 우리를 기쁘게 하소서. 주께서 하신 일을 주님의 종들에게 보이시고 주님의 영광을 그들의 자손에게 보이소서. 주 우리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베푸셔서 우리 손의 일을 우리에게 견고하게 하시고 우리 손의 일을 견고하게 하소서. 아멘. 오늘은 시편 구십 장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저녁 간단하게 먹고 음, 조금 자다가 새벽에 출발하려고 합니다. 주님, 제가 애기 태, 태우고 먼 길을 운전하려고 합니다. 제발 무탈하게 아무 사고 없이 조심조심 잘 안전하게 갈 수 있도록 지켜주시옵소서. 밤운전이지만 환한 빛을 주님 비춰주시고 저의 길을 환하게 무사하게 안전하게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럼 부산에서 뵙겠습니다.